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지금 백이 이렇게 끊어서 양단수를 친 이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은 살짝 당황하기 쉬운 이런 장면인데요. 너, 어떻게 보면 너무 당황, 당연하게, 예, 당황이 아니라 너무 당연하게 그냥 따내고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실전에서 진행되기 쉬운 이런 장면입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흑에게 진짜 숨겨져 있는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가 숨겨져 있는데요. 이 백돌을 전부 다 잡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순간 첫 번째 수가 너무 뻔해지는데요. 자, 일단 흑이 이렇게 나와야죠. 백이 만약 따내면은 넘어가서 이거 쉽게 잡힙니다. 예, 뭐 아무것 뭘 해볼 필요가 없잖아요, 이거는. 예, 이렇게 이으면 밀면 되고. 자, 그러니까 이제 따내면 이렇게 단수 치면 백도 빠지는데, 근데 그게 따내면은 이렇게 돼서 이거는 백이 살았죠. 예, 젖히면은 이렇게 두고요. 또 단수 치면 따내서 요거는 이제 살게 됩니다. 여기에서 흑이 이렇게 백돌들을 단수 치더라도 백이 따내고요. 단수 치면 이어서 이것도 이제 백이 살게 되죠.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단수 치는 거 의미가 없고요. 귀로 변신, 예, 변신 로봇을 하더라도 빠지면 밀어서 뭐 이거는 백이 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흑에게 아주 중요한 멋진 이런 수가 있는데 어떤 수가 숨겨져 있을까요? 여기에서 흑에게. 자, 여기에서는 가만히 흑이 이렇게 빠지는 수가 좋습니다. 계속해서 백이 이렇게 두 점을 단수 치는 거는 이제 아래쪽으로 흑이 빠진 이유가 있죠. 요게 밀고 들어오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옆으로 붙이려는 것입니다. 이거 두면은 따내서 백석점이 잡히니까 백은 흑돌 두 점을 따내야 되는데 그때 이렇게 흑이 이으면은 백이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흑이 여기를 빠지면 백은 요 단수가 아니라 뒤에서 이렇게 단수를 쳐야 되는데요. 그러면 흑이 단수 치고요. 백이 따내면은 먹여치고, 따내면 또 뒤에서 단수 칩니다. 계속해서 백이 이을 수밖에 없을 때 단수 치고요. 따내면 이렇게 단수 쳐서 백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단수 치고 빠질 때 이렇게 흑이 빠지는 요 수수는 아주 멋진 요런 콤비네이션인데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오늘 문제 아주 멋진 이런 문제였는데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